안녕하세요. YOLOWA 제주의 강수아입니다. 제주의 겨울은 별자리를 보기 참 좋다고 하는데요. 습도도 낮고 바람도 불어서 선명한 밤하늘을 볼 수 있기 때문이에요. 제주에서는 카시오페아나 북두칠성은 물론이고 장구 모양의 오리온 자리까지 만나볼 수 있다고 합니다. 대표적인 별자리 명소로는요, 서귀포시 표선면에 위치한 유채꽃 프라자도 있고요. 새별오름에서도 별자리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서귀포시 천문과학 문화관, 그리고 제주시 별빛공원 등 별자리를 볼 수 있는 곳이 정말 많으니까요. 이번 겨울에는 제주의 밤하늘을 보며 낭만을 즐겨보는 건 어떨까요? YOLOWA 제주 시작합니다. 오늘 제주에 어떤 소식이 있는지 알아볼게요. 도의회 사삼 특별위원회가 제주 사삼 희생자 유족회와 간담회를 갖고 사삼 특별회 국회 통과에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도의회와 사삼 유족회는 지난해 사삼 특별법 개정에 한 목소리를 내지 못했다는 데 공감하고 올해 범도민 대책기구를 구성하자는 의견을 나눴습니다. 제주 관광 경쟁력은 힐링과 한류가 가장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제주관광공사가 지난해 제주를 찾은 내외국인 관광객을 대상으로 정성조사를 한 결과 내국인은 힐링과 휴양 트렌드 여행 비중이 높고 상대적으로 체류 일정이 짧았습니다. 외국인은 일정과 비용 부담이 적은 데서 제주 관광을 결정했고 한류 콘텐츠를 통해 제주를 접한 경우가 많았는데요. 때문에 체류 일정 확대 등 내외국인 수요에 부합된 다양한 상품 전략과 관광 콘텐츠 발굴, 교통편 확대 등 맞춤형 정책이 시급하다는 지적입니다. 제주자치도가 일 년 동안 멈춰있던 제이 공항 주변 지역 발전 계획을 다시 꺼냈습니다. 원희룡 지사도 비공식적으로 성산읍을 돌며 주민들을 만났습니다. 성산읍 주민들은 제이 공항 사업과 관련해 공론조사를 요구했지만 구체적인 합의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평안을 기원하는 제들을 지내고 있는데 제이 공항 현안도 있고 하니까 크고 작은 여러 가지 자리에서 서로 마음을 터놓고 뭐 싫은 소리 좋은 소리.
제주자치도는 지난 일 년 동안 중단됐던 주변 지역 발전 계획도 다시 꺼냈습니다. 내년 팔월까지 진행될 이번 용역에선 지역 주민들의 경제적 이익 창출 방안과 이주 대책 등이 다뤄지고 에어시티까지 검토됩니다.
지난해 착수한 국토교통부의 제이 공항 기본계획 용역에 맞춘 것으로 실무협의체도 꾸려집니다. 반대 주민들은 우려를 보이고 있는데요. 여론을 의식해 제이 공항에 대한 공식 입장 발표를 미루고 있는 제주자치도가 실무 작업에 먼저 착수해 더 큰 반발만 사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기본계획을 일방적으로 진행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기본계획이 진행되기 때문에 발전계획을 한다는 것은 도민의 여론, 여론까지도 무시하면서 제주도지사가 그렇게 일방적으로 추진하는데 발맞춘다는 것은 이 도민의 대표인 도지사로서 있을 수 없는 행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상황 속에 국토부는 다음 주쯤 제이 공항 관련 설명회 일정을 발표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금까지 제주를 알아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서귀포시에 위치한 제주산 돼지고기 두루치기가 맛있는 식당에 와 있습니다. 자, 이곳인데요. 여기 이렇게 간판에 써 있어요. 제주산 돼지로 만든 두루치기. 아, 가게 안에 분위기가 아담하거나 하진 않아요. 널찍해서 많은 분들이 식사를 할 수 있도록 많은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곳의 메뉴는 한 가지예요. 근데 가격이 굉장히 착해요. 자, 여기 두루치기 굽는 방법이 설명이 돼 있어요. 이거를 잘, 잘 익혀서, 어, 잘 데워서 이제 고기를 제가 구워야 돼요. 자, 지금 돼지고기가 깔렸어요. 여기에 원하는 야채를 넣어서 먹으면 되거든요. 뭔가 기분이 요리하는 장금이가 된 기분입니다. 요리하는 설금이. <laughs> 이제 야채를 넣어도 될 것 같아요. 네, 사실 혼자 밥 먹을 때 이렇게 두루치기 일 인분을 먹기가 쉽지 않잖아요. 여럿이 가야 되는데 저는 보통 혼자서 밥을 먹기 때문에 이렇게 또 일 인분도 파는 두루치기를 먹을 수 있으니까 참 좋은 것 같아요. 어, 채소가 풍부하니까 양이 너무 푸짐하죠. 뭐 일 인분이 아닌 것 같아요. 짠. 저는 항상 쌈을 싸 먹을 때 밥을 같이 얹어서 먹거든요. 밥을 같이 이렇게 얹어서 먹는 게 더 맛있어요. 짠, 덮을게요. 자, 이제 돼지 두루치기 볶음밥 맛을 볼게요. 짠. 고기에 다양한 채소가 얹어진 밥을 먹어보겠습니다.
음, 비벼 먹으니까 더 맛있어요. 그 많던 밥이 다 누구 배로 들어갔을까요? 누가 다 먹은 거야? 네, 저는 오늘 서귀포시에 있는 식당에서 제주산 돼지고기 두루치기를 먹었는데요. 일단 가격이 착하고 맛도 착하니까 이곳 꼭 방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나우제주 플러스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제주말 고치고라보게 마심! 고치고라보게 마심! 고치고라보게 마심! 고치고라보게 마심! 고치고라보게 마심! 안녕하세요. 제주말 고치고라보게 시간입니다. 일상 속에서 사용하고 있는 제주어를 고치고라보게 하는 시간인데요. 이 시간을 통해서 제주에서 사용하고 있는 제주어와 제주 문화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여러분은 요망지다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이 요망진 것. 메이야? 이 요사스런 계집이 뭐라고? 표준어로는 요망하다라는 말이 있는데요. 현대에선 잘 쓰이지 않지만 간사스럽고 악한 데가 있다라는 좀 안 좋은 뜻으로 쓰인대요. 하지만 제주에서 요망지다는 아주 좋은 뜻으로 쓰인답니다. 넌 암행봐도 잘도 요망지다이. 네, 제가 좀 영리하고 똑똑하고 그렇죠. 제주에서 요망지다는 영리하고 똑똑하다 또는 미련하지 않고 야무지다라는 좋은 표현입니다. 아마도 제주 여자들이요, 이렇게 똑부러지고 야무진 데가 있어서 그런 표현을 많이 썼나 봐요. 저처럼요. 고치고라보게 마심. 야, 너는 잘도 요망지다이. 에이, 너야말로 잘도 요망지고 곱덕하기까지 한 게. 아휴, 칭찬하지 말라게, 이 요망진 아이야. 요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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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망. 이렇게 대화해보세요. 조금 더 제주를 친숙하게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고치고라보게! 네, 오늘 나오실 때는 옷을 든든하게 입었는지 한 번 더 확인해 주셔야겠습니다. 하루 사이에 급격히 기온이 떨어졌는데요. 아침 최저 기온이 일 점 칠 도까지 떨어졌고요. 찬바람이 불면서 체감 온도는 영하권까지 떨어집니다. 오늘 구름 많은 날씨가 이어지고 또 미세먼지도 좋음에서 보통 단계를 보이면서 공기질 깨끗하겠습니다. 좀 더 자세한 오늘과 내일 날씨 알아볼게요. 오늘은 중국 북부지방에서 확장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구름 많겠습니다. 오늘 기온은 어제보다 육에서 십 도 정도 낮겠는데요. 찬바람이 불면서 체감 온도는 더욱 낮아 춥겠습니다. 건강관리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은 중국 북부지방에서 확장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흐린 후 오후부터 구름 많겠고요. 특히 중산간 이상도로에는 영하의 기온으로 결빙 구간이 있겠습니다. 교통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바다 날씨입니다. 현재 남부를 제외한 전해상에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인데요. 바람도 강하게 불겠고 물결이 최고 사 미터까지 매우 거세게 일겠습니다. 소형 여객선과 도항선은 통제됩니다. 오후부터 풍랑주의보는 해제되지만 내일부터 다시 물결이 높아집니다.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를 잘 확인해 주셔야겠습니다. 다음은 공항 날씨입니다. 오늘 제주공항엔 별다른 특보 없이 구름 많겠습니다. 바람은 초당 사 점 일 미터, 시정은 십 킬로미터입니다. 항공편은 정상적으로 운항됩니다. 지금까지 YOLOWA 제주 오늘의 날씨 정보였습니다.